안녕하세요, 안경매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맨표입니다. 오늘은 시력이 안 좋은 고도근시, 초고도근시 시력에 맞는 안경테를 준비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까이는 잘 보이는데 눈에서부터 멀어지면 멀을수록 흐려 보이는 시력을 근시라고 부르죠. 근시 시력이 어느 정도 안 좋으면은 고도근시, 고도근시보다 더 멀리가 흐려 보이면 초고도근시 이렇게 부릅니다. 시력이 안 좋으면 안 좋을수록 안경 렌즈의 형태와 모양도 바뀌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같은 도수의 안경이라도 소재에 따라서 이렇게 중심부의 차이는 별로 안 나지만 주변부로 갈수록 두께가 더 얇아지거나 반대로 더 두꺼워질 수도 있습니다. 시력이 매우 좋지 않아서 두께가 두껍거나 더 큰 안경을 써가지고 주변 시야까지 볼 수 있겠지만 두께가 많아지면, 두꺼워지면 굴절 현상, 그리고 무게가 부담되어서 안경이 흘러내리기도 하고 눈이 작아 보이기도 하고, 음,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안경 렌즈 두께도 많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두꺼운 안경 렌즈를 그대로 노출시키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방법도 있죠.
네, 당연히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고도근시보다 초고도근시 시력에 잘 맞는 안경테를 국내외 상관없이 저희가 발로 뛰어서 준비한 서른한 가지, 서른한 가지 고르는 재미가 있는 안경테를 준비해봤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네, 고맙습니다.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하나씩 직접 우리 잘생기신 안경사님이 착용해 보실 겁니다. 네, 여기 앞에 있는 안경테는 졸레논 안경인데요. 어, 발음을 잘해야 돼요. 졸레논 안경 렌즈 가로 사이즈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삼 점 팔 센티미터, 삼십팔 사이즈라고 불리죠. 무게는 가볍고 이 바깥쪽까지 안경 렌즈가, 어, 쭉 연결되어 있지 않고 힌지라고 불리우는 연결쇠가 쭉 연결되어 있어서 안경 렌즈 두께가 두꺼워도 얇게 만들어지는 마법 같은 안경테입니다. 컬러는 골드 계열, 그리고 그레이 계열, 그리고 브라운 계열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중에
그레이, 그레이로 해보겠습니다.
어떤 그레이, 그래요. 그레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레이, 그레이색이죠. 네. 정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렇게 눈이 충분히 들어오게 되고요. 아, 옆에 저를 보시면은 옆부분 아주 심플하고 날렵한 특징이 있습니다. 무게는 어떨까요?
무게는 어, 엄청나게 그리고 매우 가볍습니다.
네, 매우 가벼운 졸레논 안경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사각진 모던 타임즈, 모던 타임즈에서 나와 있는 어, 직사각보다는 약간 둥근형의 사각형 티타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 알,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니켈 성분이 없습니다. 여기에 블랙 모델을 선보일 겁니다. 블랙 모델은 가로 사이즈가 사 점 사 센티미터, 무게는 가볍고 충격 완화가 되는 티타늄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음새가 매우 단단하게 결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버로 한번 가볼까요? 네, 실버 한번 부탁드립니다. 보기에는 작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고, 옆부분 보면은 아, 저쪽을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실버 테두리가 약간 두께감이 있으면서 깃부분도 도톰하게 감싸주어서 안경 피로감이 매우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모던 타임즈 안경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엔 더 그램에서 나와 있는 삼 종 세트의 원형인데요. 저희가 초고도근시 마이너스 십오 디옵터 이상에서도 어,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안경 중에 하나입니다. 안경 금속 티타늄 프레임이 있고 로즈 골드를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프레임이 금속 프레임이 있고 렌즈를 감싸주는, 어, 플라스틱 소재의 안경 테두리가 또 보강되어 있으면서 안경 렌즈 두께를 안경 테두리가 얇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힌지라고 불리우는 이음새는 이중나사 구조로 뒤틀림이 적고요. 충격 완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직접 써봤을 때 느낌이 어떤가를 정면을 한번 보시고, 정면 충분히 원이 크기 때문에 약간 시야를 위쪽, 눈을 아래쪽 봐도 시야가 충분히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측면부도 이렇게 심플하고 깔끔하게 두께감이 두껍고 얇은, 그리고 귀 뒤, 귓바퀴 뒤에도 아주 도톰한 것이, 어, 옆머리 눌림도 없어서 오랫동안 쓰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건 가로 사이즈가 사십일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 사 점 일 센티미터죠. 네. 그리고 요즘 인기가 아주 많은, 어, 너무 많아서 다 못 들어오는 팬덤이 있습니다. 이 팬덤은 여러가지 컬러가 이제 준비되어 있는데요. 로즈 골드도, 그리고 블랙도, 그리고 그레이 블랙도, 어, 인기가 있습니다. 이 중에 rose gold brown 컬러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안경 렌즈를 감싸주는 이 프레임 두께가 약 삼 센티미터에 가깝게 아주 도톰한 안경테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네, 이렇게요. 그리고 옆머리 눌림이 없도록 다리가 약간 와이어처럼 얼굴을 감싸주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충격 완화 범위는 매우 넓고요. 국내에서 제작해서 한국인 얼굴형에 아주 잘 맞습니다. 이음새는 용접 범위가 아주 넓기 때문에 뒤틀림이, 전면 뒤틀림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 다리의 끝부분, 귀를 감싸주는 부분도 너무 얇지 않아서 닿는 면이 넓어서 귀 눌림이 불편이 없는 것이 장점입니다. 렌즈 가로 사이즈는, 렌즈 가로 사이즈는 사십육 밀리미터, 사십육 밀리미터 사 점 육 센티미터인데, 어, 정확하게 재면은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실물하고 약간 재는 방법의 차이가 약간 있을 수도 있는데요. 한번 써본 상태에서 정면샷. 네, 타원형 안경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안경테 티타늄 전문 회사와 저희가 육 개월 이상 머리를 맞대고, 약간 왼쪽을 봐주세요. 머리를 맞대고 몇 번에 걸쳐 가지고 제작되어 있는 안경사의 기술이 녹아들은 안경테라서, 어, 많은 분들이 써보고, 어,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하고 빠른 선택을 하시기도 합니다. 네, 안경 벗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장점이라면 코받침이 오똑하게 생겨서 착용자의 콧대가 좀 높아 보이는 장점도 있으니까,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양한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 안경이었어요. 금속테만 준비되어 있냐? 아닙니다. 여기에 플라스틱 소재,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 뿔테도 이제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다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왜 뿔테를 보여드리냐면은 여기에 한 가지 모델을 예를 들어서 또 설명드릴게요. 정면에서 봐서는 얇은 테두리 같지만, 네, 옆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바깥쪽 안경을, 안경 렌즈에 잡아주는 테두리가 두께감이 있고요.
충격 완화를 시켜주는 소재가 아주 쓰기 편합니다. 게다가 코받침도 부드러운 실리콘 코받침이 결합되어 있고요. 무게도 아주 가볍습니다. 투 칼라로 되어 있는 안경, 이 메비우스 안경은 렌즈 가로 사이즈가 사 점 팔 센티미터라고 적혀 있지만 실제로 재보면은 사 점 칠 밀리미터 나옵니다. 사 점 칠 센티미터죠. 예. 실제 착용샷은 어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보게 됐을 때는 이렇게 약간 여유가 있고요. 왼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느낌 아주 좋습니다. 귓바퀴를 감싸는 부분 부드러운 소재로 마무리되어 있어서 귀 눌림에 부담이 있었거나 금속 알러지 있는 분들께도 어, 좋습니다. 네. 여기에 시크릿 크라운에서 또 블랙, 브라운 컬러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전면에서 보아서는 얇은 테두리 같지만 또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도톰한 안경 렌즈를 감싸주는 림, 그리고 이 코너의 엣지가 두꺼운 티타늄으로 버티고 있으면서 충격 완화를 해줍니다. 역시 두꺼운 다리 귀팁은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데도 좋고요. 여기에선 마이너스 십이 디옵터, 십 디옵터 안경 렌즈를 결합해도 두께 부담이 매우 적은 장점을 여러 번 제가 경험했습니다. 직접 써봅니다. 정면샷, 위아래로 사이즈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가까이 멀리 바라보는 일이 많은 경우에 장점이 많은 안경테입니다. 네, 잘 봐주세요. 네, 옆모습도 두께감이 있고 얇게 쭉 뻗은 다리가 아주 심플하니 좋습니다. 안경 렌즈 가로 사이즈는 안경 렌즈 가로 사이즈는 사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정말 나는 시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안경 렌즈 두께가 너무 두꺼워요. 어, 또는 나는 얼굴이 정말 작습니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트렌더스 이제 안경테는 컬러가 현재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무슨 컬러죠?
브라운이죠.
브라운이고 이건요 골드죠.
브라운. 골드.
블랙, 그리고 혼합 컬러가 있습니다. 혼합 컬러를 통해서 특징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렌즈의 가로 사이즈는 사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다리와 안경 렌즈를 잡아주는 이 코너가 매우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충격 완화 범위가 매우 넓어서 웬만한 충격에는 안경 뒤틀림이 적은 것도 장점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위아래로 넓은 사이즈가 특징이고 좌우로 짧은 안경 렌즈 특징 때문에 안경 렌즈 두께가 이렇게 가운데는 얇고 바깥쪽에 두꺼운 렌즈가 결합된다 하더라도 여기서 두께를 다 커팅해내기 때문에 얇고 가볍게 어, 사용할 수가 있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사 디옵터도 어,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에, 저쪽을 봐주세요. 옆부분에도 얇고 깨끗한 심플한 다리가 쭉 뻗어 있는 것이 장점이죠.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여기에 초고도근시 또는 작은 얼굴을 위해서 제작되어 있는 네 가지 안경, 예, 팬덤인데요. 다양한 컬러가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혼합 컬러 중에 여기 지금 실버 블랙 컬러를 통해서 특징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렌즈의 가로 사이즈는, 음, 가로 사이즈는 사 점 삼 센티미터가 나올 겁니다. 맞아요. 측정해보니까 사 점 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티타늄 소재로 가볍고 단단한데 전면에서 봐서는 얇은 테두리인 것 같지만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안경 렌즈를 감싸주는 테두리가 매우 두꺼운 일반 안경 테두리보다 약 세 배 정도 두꺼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에 달합니다. 제일 처음 보여드렸던, 제일 처음 보여드렸던 졸레논 안경테의 테두리와 비교를 하면은 쉽게 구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비교 가능한가요? 비교 가능한가요? 네. 네, 느낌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안경 렌즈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위아래로도 폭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얼굴이 작은 분이나 시력이 안 좋은데 가까이 멀리를 추적해서 봐야 되는 분, 안경 렌즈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부담이 된다면 맨 마지막 팬덤 이 안경테가 좋습니다. 오늘은 근시 시력, 고도근시, 그리고 시력이 더 안 좋은 초고도근시 안경테까지 저희가 오늘 준비되어 있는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물론 저희 안경원에도, 어, 백 년 넘는 역사에 감에 맞는 도 있고, 또 샤르망에서 나온 안경테도 있고, 뭐 독일 안경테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많이 사용되고 있고 컬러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 안경테 위주로 오늘 일부를 보여드렸습니다. 안경 렌즈 두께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또는 작은 얼굴 때문에 안경테 구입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다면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